저는 작년 12월에 하이랜드를 출고하고 현재까지 3개월 동안 엄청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었는데요. 뒷자리 공간이 혼자 눕기에는 괜찮았지만 4살 아들과 같이 차박을 계획한 저에게는 공간이 좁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니퍼가 출시한다는 얘기를 듣고 여의도 테슬라 매장을 찾았습니다. 매장에는 Launch Edition Glacier Blue 한 가지 색상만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앞모습 디자인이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요. 전 모델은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이미지였다면 지금은 날렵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밑에 있었고 모델3 하이랜드와 다르게 밑에 공기 흡입구는 커버로 막혀 있어서 따로 알리로 구입할 필요는 없어 보였습니다. 앞부분은 심플했다면 뒷모습은 빨간색 간접 조명이 들어와서 너무 예뻤습니다. 아파트 거실 천장에서만 보던 간접 조명을 차에 적용한 테슬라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Launch Edition 마크는 알리로 사서 바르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옆모습 라인은 기존 모델 Y와 비슷했고 앞부분이 약간 더 낮아진 느낌이었습니다. Launch Edition은 257만 1,000원에 20인치 펠릭스 2.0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색상이 은색이라 그런지 19인치 휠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한국타이어 아이온 에보 AS입니다. 제일 궁금한 뒷자리 공간부터 확인했습니다. Launch Edition이라 도어는 스웨이드 재질이 되어 있었고 하이랜드와 같이 ambient light가 달려 있습니다. 뒷자리에는 자동 reclining 버튼이 달려 있었습니다. 각도가 제가 전에 탔던 6GT보다 더 많이 움직였고 하이랜드보다 더 뒤로 눕혀져서 편했습니다. 뒷자리 모니터는 8인치로 하이랜드와 같았고 밑에는 C타입 포트가 2개 달려 있습니다. 컵홀더 2개가 들어가는 짧고 넓은 armrest가 있었고 키 170인 제가 앉았을 때 앞뒤 간격은 주먹 4개 들어갈 정도였고 발밑 공간도 충분히 넓었습니다. 좌우 폭은 생각보다 넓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앞문을 열었을 때 흡음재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문이 무거워서 고급지게 느껴졌습니다. 앞문도 뒷자리와 똑같이 스웨이드로 되어 있었습니다. 핸들은 하이랜드와 다르게 깜빡이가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향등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옮겨졌고 와이퍼 위치도 우측에서 좌측으로 옮겨졌습니다. Launch Edition에는 알루미늄 페달이 기본으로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고무 페달이어서 차를 구입하면 페달은 필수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런치 에디션은 위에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보였습니다. 주니퍼에 심취한 나머지 스크린 기능을 사용하지 말라는 문구를 보지 못하고 실수로 작동했습니다. 하이랜드와 다르게 회생제동 감속 모드가 있었는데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나중에 차를 받게 되면 후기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충전 자리 밑에 런치 에디션 마크가 보였고 하이랜드와 다르게 앞쪽 콘솔 포켓이 엄청 깊었는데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는 많이들 사용하시는 콘솔 트레이는 필수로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컵홀더는 하이랜드와 똑같았고 뒤쪽 콘솔 박스는 앞쪽과 같이 동굴과 같이 깊숙했습니다. 트렁크를 열면 좌측에 뒷시트를 자동으로 폴딩시키는 버튼이 있습니다. 폴딩된 것을 보니 차박 생각이 마구 뿜어져 나와 얼른 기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차박 영상도 만들 계획이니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렁크를 열었는데 차박 욕구를 더욱 자극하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물을 담거나 얼음을 담아서 캔맥주나 음료수, 과일을 담을 수 있어서 놀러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주니퍼는 하이랜드와 다르게 앞범퍼에 카메라가 달려서 전면 주차 때 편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주니퍼 글라스 루프는 이중 접합 유리로 바뀌고 이중 은도금으로 열차단 성능이 7배 개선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한여름에도 테슬라의 필수인 sunshade가 필요 없을지 궁금한 부분입니다. 추가적으로 런치 에디션에는 디테일하게 puddle light 배지와 door sill plate wordmark가 추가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니퍼가 머스크 향이 RWD 가격을 너무 메리트 있게 내놓았는데요. RWD는 5,299만원, 롱 레인지는 6,314만원, 런치는 7,300만원입니다. 가성비를 생각하면 주행거리 400km인 RWD를 구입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수요가 많이 몰릴 것 같아 빠른 출고와 희소성을 생각하시면 런치 에디션으로, 롱 레인지는 RWD와 런치의 중간 포지션이라 본인의 니즈에 맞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